나는 아론 페레스, 어부이다. 태어난 곳도 자란 곳도 이 작은 마을이다. 일어나고 싶은 시간에 일어나서 물고기를 낚고 아이와 친구들과 한가로이 즐겁게 살고 있다. 오늘 성과는 그런대로 괜찮군. 이 정도로 물고기를 잡았으니 기분 좋게 한잔할 수 있겠군. <laughs> 빨리 정리하고 술 친구들과 합류해야겠는데? 그 녀석들 내가 가게에 도착하기 전에 모조리 마셔버리면 안 되는데. 안녕하세요. 싱싱한 물고기네요. 몇 시간 만에 잡은 건가요? 못 보던 얼굴인데? 아, 고기 잡는 시간은 그렇게 오래 안 걸립니다. 복장을 보니 여행객인 것 같다. 실례했습니다. 저는 각지를 여행하는 샘이라고 합니다. 단시간에 그 정도의 물고기를 잡는 실력이니 고기잡이 시간을 더 늘리면 어획량도 늘어나지 않을까요? 꽤나 아는 척하는 녀석이군. 난 나와 가족이 먹고 살 만큼만 잡으면 그걸로 충분해. 매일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만큼만 물고기를 잡는다. 남는 건 근처의 물이나 장사꾼에게 판다. 그걸로 만족한다. 고기잡이 시간이 단축되면 하루 중 고기잡이 이외의 시간에는 무엇을 하나요? 뭐야, 성가신 여행객이네. 이 녀석한테 계속 잡혀있다간 정리가 늦어지겠어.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진 느긋하게 자고 그런 다음 고기잡이를 하러 가. 돌아오면 아이와 놀고 그리고 나서는 아내와 아이와 함께 낮잠을 자지. 그리고 밤이 되면 친구와 술을 마시고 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내 하루는 대충 이래. 사실 저는 하버드 경영대학원에서 MBA를 취득했어요. 그 입장으로서 선생님께 조언할게요. 선생님은 매일 더 긴 시간 동안 고기잡이를 해야 해요. 긴 시간 고기잡이를 하면 그만큼 물고기를 많이 잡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남은 물고기는 팔아요. 돈이 모이면 직원을 고용해서 멋진 어선을 사세요. 그렇게 하면 더 많이 벌 수 있어요. 이익이 나면 어선을 늘려가는 거죠. 이렇게 하면 선생님은 큰 어선단을 거느릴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러면 중개인에게 물고기 파는 걸 멈추고 자체 수산물 가공 공장을 세워서 사업을 키우면 되는 거예요. 그때쯤엔 이 작은 마을을 나가서 LA나 뉴욕 등의 큰 도시에 진출할 수 있을 거예요. 맨해튼의 마천루에서 고기잡이 지휘를 하세요. 여기까지 해낸다면 노후를 풍족하게 살 수 있는 돈을 벌 수 있을 겁니다. 아, 예. 그래서 선생 양반이 말한 이론을 달성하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그러니까 20년, 아니 25년 정도면 달성할 수 있어요. 뭐요? 25년 뒤에는 뉴욕 마천루, 그 뒤에는 어떻게 되는데요? 나이 먹고 은퇴해서 해안 가까이에 있는 작은 마을에 살고 해가 중천에 뜰 때까지 느긋하게 자고 낮에는 낚시하거나 아이랑 놀거나 부인이나 아이와 낮잠을 자면서 보내는 거예요. 밤이 되면 친구와 한잔하고 기타 치고 노래 부르는 거죠. 어때요? 멋진 노후 아닌가요?
신비하얏트는 세계 곳곳에서 일어난 불가사의한 실제 사건들을 재미난 만화로 소개하고 있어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큰 힘이 된답니다.
야심차게 시작한 무시무시한 신채널 휴먼버그 대학교도 체크 부탁드려요.